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호입니다. 제가 이런 상담이나 또 요 관련돼서 유튜브들 다 무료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제가 하는 이 유튜브 자체가 일반 사람들하고는 달라요. 왜냐면은 보시다시피 <laughs> 이 뇌에 있는 신경 구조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돈을 받고 하게 되면은 현재 상태에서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나중에 제가 뭐 센터를 차리고 그다음 정상적으로 이제 다 구비가 된 다음에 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리고 그런 것도 있고요. 이게 실질적으로 어머님들하고 뭐 임상이 있니 없니라고 얘기하는데, 작년에만 내가 상담 인원만 오천 명이었어. 작년에만. 아, 오천 명 아니, 삼천 명, 삼천 명. 그러면은 내가 항상 뭐부터 물어보냐면은 그 전에 보셨던 육아 프로그램이 뭐예요? 어떤 거 보셨어요? 뭐 보고 하셨어요? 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보고 했다고 다 얘기가 나와요. 그걸 내가 카운팅을 해놓는 거야. 뭐 어차피 뭐 누가 무슨 대화를 했는지는 어 지금이야 이제 나는 모르지. 근데 어차피 그분들이 지금 다 제 거 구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찾으려면 금방 찾아. 그래 놓고서는 이제 제가 얘기한 대로 그런 것들 다 버리라고 하는 거지. 필요 없다고. 그리고 나니까는 애들이 점점 점점 괜찮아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나도 처음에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놔두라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상해지는 거지. 아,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고민하다 보니까, 아, 이거랑 이거랑 같이 놓으면 안 되는구나. 같이 놓지 말아라. 또 같은 블록 활동을 하더라도 생각해서 하는 게 낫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설명서 보고 하다 보면은 발전 속도가 더 늦는다. 생각을 잘 안 하려고 한다.
삼십육 개월 전에 언어 발달 지연이 있는 애들, 얘네들 같은 경우 특히 이십사 개월에 약간 이상 증상이 있는 애들 마찬가지야. 어렸을 때부터 다 똑같은 육아를 한 거야. 책부터 해가지고 어, 돌잡이 책 육아부터 해서 이런 책 육아를 쫙 한 거지. 거기에다가 무슨 바이링구얼이니 뭐냐 하면서 또 영어까지 같이 하니까 애가 말을 못하는 거야. 그런 애들 책 싹 치우고 영어 하지 말고 미디어 보여주지 말고 정상적으로 육아를 하고 애랑 놀이 활동을 해라. 딱 했더니 애들이 말이 트이고 애들이 정상 발달이 되잖아. 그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한두 명 했겠어? 만약에 그렇게 해서 안 됐으면 난리가 났겠죠. 괜찮아지잖아. 아니 솔직히 내가 돈을 받을 수도 없는 게 엄마들이 천만 원, 이천만 원 주고 샀던 걸 버리라고 하는데 그걸 내가 돈을 왜 받냐고. 엄마들이 지금 손해보면서 또 하는 건데 저 같은 놈을 믿어준 게 난 고마운 거야. 그리고 저는 절대 전문가가 아니에요. 왜 다른 유튜버들이 왜 나한테 전문가라 그래? 저는 전문가가 아니야. 연구가야, 연구가. 뇌를 우리나라에 맞춰서 연구를 하는 거야. 우뇌에 대해서 내가 조금 더 많이 알 뿐이에요. 왜냐면 전 좌뇌의 일부분을 못 쓰기 때문에 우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 그래서 애들이 날 보면은 다 좋아하잖아. 알기 때문에. 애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뭘 원하는지 내가 알거든. 저는 꿈이 있었어. 내 꿈이 뭐였냐면은 나같이 공부에 안 맞는 아이들이 있어. 근데 난 공부는 안 맞았는데 공부를 싫어했던 건 아닌데 이게 일 등은 할 수가 없는 <laughs> 상태였거든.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나는 꿈이 선생님이었고 꿈이 나같이 맞지 않는 애들, 이런 애들한테는 스트레스를 안 받고 다르게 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왜 아이들마다 다 다를까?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스무 살 딱 되자마자 사람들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을 했고 서른네 살 때 뇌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그다음부터 본격적으로 뇌가 가지고 있는 이 세포의 역할, 우뇌 쪽에서는 무슨 역할을 하고 좌뇌 쪽에서는 무슨 역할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뇌 발달 과정도 알게 되고, 발달 과정을 건너뛰게 되면은 아, 애들이 문제가 생기는구나, 이런 것들이 알게 됐는데 그 내용들이 지금 소아 전문의랑 똑같잖아.
애들 쓸데없이 방 안에 가둬놓고 책 하지 말고 책 볼 한 시간 동안 나가서 놀으라고. 집에 쓸데없는 책 놔두지 말고 책을 만들으라고. 그렇게 나쁜 짓이야, 내가 하는 짓이? 애들하고 조금 더 놀고 책 볼 시간에 책을 만들라는 게 그렇게 나쁜 짓이야? 책을 권해가지고 애기였을 때 책 보던 애들, 이게 여자애들을 키우는 엄마들은 몰라요. 여자애들은 그런 걸 다 비껴나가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다 비껴나가. 문제가 생기는 거는 인스타 육아든 이런 조기교육 유튜버들이든 삼십육 개월 전에 책을 권하는 그런 유튜버들이나 인스타그램 얘기를 들으면은 문제가 생기는 건 항상 남자애들이야. 삼십육 개월 전에 문제가 생기는 건 거의 다 남자애들이라니까. 그러니까 남자애들 엄마들은 알아요, 이거를. 집에 자동차가 많아? 문제가 생겨. 집에 나무 교구가 많아? 발달 지연이 생겨요. 인형이 많아도 문제고. 이 애들이 자동차를 좋아하니까 주구장 다 자동차만 그리고 선만 그리고 지도 그리잖아. 책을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니까는 나중에 읽힐 책이 없으니까는 여섯 살, 일곱 살 때 자연관찰책, 우주과학책 보다가 만화책이 빠지면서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에 만화 중독되잖아. 그러다가 사 학년부터 책 근처를 안 가는 거야. 이런 증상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 유아애들만 데리고 하는 이런 유튜버들이나 인스타그램 하는 사람들, 애들이 커봐서 문제가 생겨봐야 알아. 아, 그래도 그 사람들은 후천적이라는 증거를 대라 이거야. 우리 애는 무조건 선천적으로 망가진 거다 이거지. 당신네 아이도 선천적으로 망가진 거지 나 때문에 망가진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얼마나 책임 없어. 지금 조기교육 유튜버들이나 인스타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가서 그 댓글 한번 써봐. 당신이 한 말 책임질 수 있냐? 그러면 난리가 나. 내가 그걸 왜 책임지냐고. 선천적인 문제일 수도 있는데 왜 내가 책임지냐고 그래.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얘기를 듣고 있는 거예요.
자기네들도 좌뇌 우뇌에 대해서 얘기를 한단 말이야. 뭐 좌우뇌를 다 쓴다고. 그런데 그러면 좌우뇌에서 도대체 어디를 쓰냐 그러면은 대답을 못해. 어디서 봤대. 저기서 누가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지. 자기 의견은 일도 없는 거야. 이런 사람들 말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연구가예요. 기존에 과학자들이 해놓은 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지금 우리나라 실정에 맞춰가지고 해주는 것 뿐이에요. 그 중에서 온 물건들이 위험한 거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것 뿐이고. 아니 위험한 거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데 내가 돈을 왜 받아. 그치? 지식도 자산이기 때문에 판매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아직은 전 그러고 싶진 않아. 왜? 내가 일하는 거 가지고도 먹고 살거든. 그래, 유튜브 수익은 있어. 나도 열심히 올리잖아. 나도 노력을 하잖아. 그걸 내가 엄마들 돈 빼먹는 거야? 엄마들이 그걸 보는 것들 그 시청 수익 얻는 건 있어요. 아, 그래 또 있다. 아, 제 것 때문에 애들이 많이 괜찮아지고 그래가지고 어 그래 가입해 주신 분이 있어. 그 오천 원짜리 그거. 아, 또 있다. 간혹 전화 상담하면은 커피 쿠폰 주시는 분들이 있어. 고맙다고. 그게 다야. 일 년 동안 받은 커피 쿠폰 <laughs> 한 사십만 원. 그게 다야. 뭐 그게 나쁘다고 하면은 나도 어쩔 수가 없지. 음. 저는 아이가 문제가 생기면은 신경 발달학 쪽으로 생각을 해본다고. 그러면은 아이를 고칠 수 있는 돈 안 들이면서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뿐이에요. 내가 약을 처방해? 약 처방하는 게 아니잖아. 엄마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뿐이에요. 지금 있는 거를 없애고 뭘 놔두고 아이랑 어떻게 놀아라. 놀이에 관련된 걸 알려주는 거잖아. 기존에 엄마가 그거를 위에 물품을 놔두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걸 들었을 거 아니야. 주변에서도 듣고 이런 유튜브나 인스타에 있는 것들 봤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을 믿었기 때문에 하는 거지. 아까 어떤 유튜브랑 얘기를 했어.
유튜브로 얘기하는 거는 상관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사람이. 그게 왜 상관이 없어? 제가 유튜브로 발언한 거 가지고 엄마들이 시행을 하잖아. 믿고. 그러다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그러면 유튜브 자체에서 말하는 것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위험하단 말이야. 정상적으로 얘기를 해줘야지. 근데 그 사람은 상관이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직접적으로 일 대일로 통화한 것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지. 그것도 돈 받고. 아니, 본인은 돈 받고 이렇게 유튜브로 떠드는 거는 본인이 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는 아, 그런 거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냐니까는 그렇다는 증거를 대라는 거지. 증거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들 차고 넘치잖아. 실질적으로 그렇게 해서 다 문제가 생겼거든. 그걸 없애고 나니까 다 정상으로 복귀했잖아. 만약에 문제 생기면 엄마들이 미쳐가지고 내 걸 구독하고 그거 내가 하는 대로 하고 있어요. 그렇잖아. 자, 그런 이유도 있고 마지막 하나 이유가 있어요. 우리 어머니. 어머니가 예전부터 이런 봉사활동이나 또, 또 소년소녀 가장 아, 이런 애들을 좀 많이 도와줬었어요. 그래서 어머니 돌아가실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엄마의 유지를 받들어서 하다가 본 게 이거였던 거야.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서 하느니 차라리 내가 한번 해보자. 동시다발로 할 수 있는 걸 하자 라고 한 거지. 대신 돈은 받지 말자 라고 한 거예요. 모르지, 내가 나중에 어 이제 일 그만두고 그렇게 되면 내가 센터 차리고 할 수는 있어요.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돈을 벌 수도 있는 거고, 어 뭐 놀이센터 이런 걸 차릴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이제 별개 문제고, 현재는 그럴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내가 막 돈을 받고 이러면은 분명히 나중에 문제가 터져. 내가 그런 것도 계산 안 하고 했으려고. 그래서 내가 엄마들한테도 여기다 또 글도 쓰잖아. 절대 돈 보내지 말라고. 절대 보내지 마세요. 이제는 쿠폰조차도 보내지 마세요. 문제 돼.
내가 이 육아를 하는 게 지금 우리나라의 반대적인 입장이 아니에요. 제가 정상이고 지금 이상한 육아들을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답한 거야. 선진국, 교육 선진국에서 버린 거를 다 주워가지고 하고 있고, 그거를 논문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그거를 받아쓰기를 영업사원들이 하고 있고, 그거를 또 받아쓰기 하는 게 조기교육 다른 유튜버들이나 또는 인스타야. 원천지를 찾아야 되는 거야. 원천지가 제일 잘못된 사람이야. 나는 그 사람을 뭐라고 하는 거고. 어차피 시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된 거거든. 근데 문제는 그 원천지 그 사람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른다는 거지. 우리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수많은 아이들이 경계선 지능이 되고 아스퍼거 증후군이 되고 책중독이 되고 무슨 바이링, 바이링구얼로 애들이 뭐 해가지고 언어가 꼬여버리고 지금 칠 세 고시가 나오고 이런 것들. 말도 안 되는 지역, 저기 남부지방의 저 구석탱이에서도 그 책육아에다가 애들이 발달 지연 오고, 이게 떠드는 사람은 몰라. 저는 그렇게 해서 떠드는 거를 해가지고 망가진 애들 상담을 매일 받잖아. 나는 가슴 아파. 근데 그런 사람들은 몰라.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자기가 항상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은. 자, 어쨌든 그 사람은 이제 그 사람들 삶이고, 이제는 앞으로는 다른 유튜버나 인스타 또는 음, 또 업체, 아, 이런 거는 얘기 안 하도록 할게요. 어. 분명히 근데 옛날에 그 올려놓은 것들 때문에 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 아, 근데 항상 하는 얘기가 한 놈만 걸려라 이거야. 어차피 나는 잃을 게 없거든. 야, 구독자 무슨 칠천 명이 뭐 잃을 게 있어. 몇십만짜리가 잃을 게 많지. 한 놈만 들어오면은 나 이슈화 해놓고 뉴스에서 제보할 거야. 한번 제대로 한번 피 터지는 싸움 한번 해보자고.
누가 잃는 게 많은지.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놈만 제대로 걸리면 싹 다 그냥 아동학대 다 쳐넣을 테니까. 본인이 아동학대인지를 모르고 있는 거야. 그런 걸. 법정에 가봐야 알아. 한 놈만 걸려요. 어쨌든 나도 앞으로는 업체니 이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물건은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면은 못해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들만큼은 문제 생기는 걸 원치 않으니까 어, 그거는 얘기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앞으로는 회원 전용으로 어, 뺄 테니까 혹시 업체 이름이 들어가거나 문제가 생기는 건 다 회원 전용으로 빼도록 할게요. 앞으로는 하여튼 그렇게 하고, 그건 회원 전용은 뭐 들으실 분만 듣고 안 들으셔도 상관없어. 예. 웬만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테니까. 예. 그래요. 하여튼 뭐 이 년 전에 어떤 한 유튜버 때문에 내 유튜브 접고 새로 다시 했고 내 꿈이 산산조각 나고 많은 아이들이 다 뇌질환이 기하급수로 생기고 나도 이제 멘붕 상태가 와버렸거든. 그래서 솔직히 작년에 접으려고 그랬어요. 작년 초에. 그냥 마지막으로 <laughs> 그 원래 유튜브에 그냥 책육아 후유증 마지막으로 하고 그냥 접으려고 그랬는데 우연치 않게 이거가 터지는 바람에 여기서 다시 시작은 했거든. 근데 화가 좀 많이 난 상태였어요. 그 유튜버 때문에. 근데 본인이 아직도 뭘 잘못하고 있는지 모르더라고. 그래, 어쨌든 음, 저는 전문가도 아니에요. 왜 걔네들은 왜 나보고 전문가라고 그래? 아, 기분 좋게. 전 전문가가 아니야. 말 그대로 바, 관련 학과도 안 나왔어. 아, 아이들 상담은 많이 했지. 근데 관련 학과 안 나왔고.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난 엔에스 신경외과도 아니고 어, 관련 학과 나온 것도 아니라고. 그냥 아이들을 좋아하는 마음이 클 뿐이에요. 그리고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소아 전문이랑 틀린 거 있으면 얘기하라고요. 음. 소아 전문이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데 뭐 내가 뭘, <laughs> 뭘 잘못해. 예, 걔네들은 어차피 책임지라는 말을 제일 싫어해. 책임 안 지거든. 음.
어쨌든 요걸로 끝내도록 하고, 아, 그래요. 앞으로는 음, 뭐 다른 뭐 유튜버나 이런 얘기 안 하도록 할게요. 아우, 우리 식구 먹여 살리기도 바빠. 아, 그래요. 뭐 볼 사람은 보는 거고, 아, 그쪽에서 볼 사람들은 보는 거고, 인스타에서 빠져가지고 할 사람들은 하는 거고. 아, 그래요. 하여튼 요걸로 끝마치도록 하고, 그냥 제가 알려주는 이런 것들도 저 맹신하지 말아요. 음. 제가 무조건 백 퍼센트 옳다는 보장은 없지. 어. 대신 내가 발언한 거, 내가 이렇게 하면 애들이 뭐가 문제가 생기고 이런다는 거 있잖아. 아, 이건 내가 책임지겠다 이거야. 그리고 나도 계속 연구를 하거든. 왜냐면은 계속 엄마들이 상담이 오면은 공통적인 증상들이 있어. 아, 이게 왜 애들마다 다 이런 증상이 생길까? 그러면은 또 연구를 한단 말이야. 아, 그러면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지. 이게 <laughs> 과거 십 년 전에는 다 이렇게 육아를 했었어. 이게 새로운 게 아니에요. 제가 하고 있는 게 다 이렇게 했었어. 그 엄마 <laughs> 지금 이상한 짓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좀 별난 놈이 아니라 이게 원래 정상이야. 그냥 내가 답답한 거야. 아시겠죠? 하여튼 요걸로 그냥 푸념했어요. 자, 끝내도록 하고, 이제 저만의 육아로 쭉 나갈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나도 이제 이것저것 가르칠 게 많아. 아, 나도 새로 또 엄마들 위해서 하는 것들 이제 준비 단계에 있으니까 또 그렇게 해서 애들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요. 괜히 쓸데없는 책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리고 나는 책을 하지 말라는 게 칠 세 이전이고 칠 세 이후부터는 하라고. 근데 너무 많이 갖다 놓지 말고 한 열 권 정도만 갖다 놓고 해. 근데 책 육아 후유 증상이 있었던 애들은 그건 좀 두고 봐야지. 그거를 칠 세 됐다고 툭 갖다 놓으면은 다시 도전. 그거 좀 잘 생각해서 해요. 어. 뇌질환 상담했던 사람하고 그냥 뭘 그런 걸 권해주는 사람하고 완전히 다른 거지. <laughs> 하여튼 그렇게 하도록 해요. 네, 하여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각자 갈 길 가는 거야. 어, 그래도 잘못된 육아를 하면은 애들 탓하지 말고, 어, 엄마들 자신이 잘못한 거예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아이가 잘 돼도 엄마가 한 거고 열심히 노력한 거고, 아이가 잘못되면은 아이 잘못이 아니야. 엄마가 잘못한 거야. 예. 그러니까 항상 엄마들도 책임감 있게 육아를 하기 바래요. 알았죠? 자, 이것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